정말 사 년 전에 정말 어려울 때 여러분들이 이제 떨쳐 일어나셔가지고 다시 우리가 정권을 찾는 데 큰 역할을 하셨습니다. 근데 사 년이 지난 지금 제가 생각해봐도 이렇게 큰 역할을 하신 여러분들 별로 대접을 잘 못 받는 것 같아서 어, 죄송하다는 생각이 들고요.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계속 일을 해나가시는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근데 물론 뉴라이트도 어, 기본적인 소명, 국가적인 소명이 있긴 하겠지만은 또 시대에 맞춰서 이렇게 또 진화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, 이 시점에서 우리 뉴라이트가 해야 될 일이 뭔지 많이 고민을 해주시기 바라고요. 이를테면은 지금 부족한 사회 통합 문제라든가 또 지금 대통령께서 국정기조로 삼고 있는 친서민 중도 실용 노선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힘을 보태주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. 그리고 혹시 또 제가 그 과정에서 심부름할 일이 있으면 언제라도 불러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